어디선가 내 목소리가 들려와 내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그대. 눈을 감아도 내가 보여. 마치 그때처럼 매일 같은 거리를 걸어도 너와 함께한 길은 다르게 보여. 하늘은 여전히 맑고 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곳에 멈춰 있어. 사라진 듯한 너의 얼굴 그립기만 해요. 그 기억들. 눈을 뜨면 아직도 내가 곁에 있는 것 같아. 너를 기다리는 내 마음은 너를 이름만 부르며 시간이 지나도 잊지 못할 그날 그 시간 그 사랑 언제나 내 돌아올 거라 믿어. 그리운 너에게 다시 다시 조금은 변한 풍경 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 이야기, 너의 목소리, 너의 향기, 모든 것이 아직 내게 살아있어. 너의 웃음이 떠오를 때 내 가슴속이 아려와 그리워져. 너와 나 너와 서로 눈빛 속에 다 담겨 있었던 그날들. 너를 기다리는 내 마음은 너의 이름만 부르며 시간이 지나서 잊지 못할 그날의 기간 그 사랑 언제나 돌아올까 그리워. 밤바다를 올려봐. 별 하나하나 내 마음을 담아 너도 나와 같은 하늘을 우리 다시 그날 기다려. 시간이 멀어져도 기억나지 않아. 우리의 사랑은 여전히 내 안에 너를 잊을 수 없어. 너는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너를 기다리는 내 마음은 너의 이름을 부르며 시간이 지나도록 잊지 못할 그날 시간 그 사랑 언제나 내가 돌아올까 믿어. 그리운 너에게 다시 다시 혹시 네가 나를 바라보고 있을까? 내가 부르는 이름이 들릴까? 너를 기다리며 그리움을 안고 하루하루 살아갈 거야.
너를 기다리는 내 마음은 너의 이름을 부르며 시간이 지나도 뭐 잊지 못할 그날 그 시간 그 사랑 언제나 내가 돌아올까 믿어. 그리운 너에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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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때까지 그리운 너에게 마음속을 보내며 너의 목소리 들을 때까지 안녕 안녕.